푸르른 물결 위로 가을 햇살이 눈부시게 흘러가는 곳. 걷기 좋은 마실길로 입소문난 임실 옥정호에서 뜻깊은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섬진강 댐을 짓고 육지가 호수가 된 이후 배로만 드나들던 신비의 섬 붕어섬까지 출렁다리가 놓인 겁니다.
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모두 준비되셨죠? 신비의 붕어섬아 열려라!
호남 평야의 젖줄이 되고 사람들의 마실물이 되어준 옥정호. 이젠 임실의 새로운 랜드마크를 선보일 텐데요.
1965년 섬진강댐이 축조되면서 옥정호라는 인공호수가 생겼습니다. 옥정호 출렁다리가 생기면서 일반인들도 신비의 섬으로 불린 붕어섬에 들어오실 수 있게 되어 언제든지 천혜의 자연 수변과 산림의 사계절 경관을 동시에 이곳 붕어섬 생태공원에서 힐링하실 수 있습니다.
지난 2020년 공사를 시작해 드디어 개통을 선언한 자리. 다리를 건너는 걸음마다 그간 볼 수 없던 전망이 펼쳐집니다.
이 출렁다리 길이가요 420m예요.
엄청 기네요.
그리고 네, 폭이 1.5m 폭이고요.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저 이제 우리 옥정호 출렁다리의 추탑 모양 어떠세요?
네. 네.
생동감 있나요?
네, 맞아요.
<laughs>
물에서 붕어가 하늘로 탁 치솟아오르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렇죠. 붕어의 생동감이 느껴지시죠?
네.
예, 이렇게 위로 비상하는 그런 이미지가 보이시죠?
네.
사람들의 소망도 솟아오른 덕일까요? 걸어서 붕어섬을 갈 수 있다는 소식에 개통 첫날부터 많은 이들이 모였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임실군에서 이렇게 큰 행사를 마련하고 이렇게 출렁다리까지 했다는 게 너무 임실군 사람으로서 뿌듯합니다.
옥정호의 심장으로 들어서는 다리. 건너편 붕어섬엔 산책로와 쉼터를 비롯해 국화와 구절초 등 꽃밭의 향연이 펼쳐지는데요. 걷기 좋은 가을, 전국의 관람객을 끌어모으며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합니다.
네.
이곳은 붕어섬 생태공원인데요.
네.
지금 저쪽으로 쭉 그 산책길을 걸어가시면 숲속 도서관 있고요.
네.
그리고 수변 산책로, 구릉지 초화원, 예, 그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둘러보시기 좋은 장소가 참 많습니다.
아.
눈길을 사로잡는 오색빛깔의 황홀한 풍경.
아, 보시죠. 정말 멋지죠?
네, 진짜 너무 아름다워요.
예, 옥정호 붕어섬을 연결하는 출렁다리를 바라볼 수 있는 여러 장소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런 지점에 우리가 와 있습니다.
오랜 시간 사람의 손이 닿지 않아서일까요? 광활한 풍경이 한 폭의 그림으로 변하는 순간 붕어섬의 매력이 비로소 빛을 발합니다.
이 하늘에 구름이 지나가고 또 소나무가 이렇게 저를 쳐다보고 있으니까 집에 안 가고 싶어요.
육지 속의 섬이 된 후로 50여 년 동안 외지인이 발길을 끊었던 붕어섬. 누구나 자유롭게 오갈 수 있는 출렁다리를 통해 임실의 명소로 거듭날 날이 머지않아 보입니다.
여기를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실상 이렇게 다리를 놓고 오니 너무 흥분되고 너무 멋있어요. 공간도 너무 넓고 여기를 진짜 오고 싶었거든요. 근데 너무 멋지게 잘 해놨네요.
너무 좋고요. 이렇게 우리 임실군에 산 좋고 물 좋고 그 소리만 들었는데 이렇게 출렁다리를 겸해가지고 여러 가지 붕어섬을 오니까 실감이 나고 아주 정말 자랑거리입니다.
하늘, 물, 꽃의 빛깔이 어우러지는 곳. 가을의 한가운데 옥정호 출렁다리와 함께 아름다운 추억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